엄마 아빠 신혼여행 다녀와서 신혼집에 적응하기 삼 일차예요. 고모가 왔어요. 오늘도 늦으셨네요. 제 얼굴 보이시죠? 빨리 좀 들어와 보세요. 제가 실수로 쉬를 조금 했는데 좀 도와주세요. 완전 범죄에 성공했어요. 고모집에 왔어요. 못 보던 간식이 많네요. 저는 주말에 시골 가서 힘들게 김장하다가 왔는데 쟤는 집에서 놀고 먹었나 봐요. 약올라요. 저는 관심도 없는데 자꾸 엄마가 사줬다고 가지고 와서 자랑해요. 초딩이 따로 없어요. 근데 이건 잘 사오셨네요. 밖에 나왔어요. 이제 고모집 배변 패드에서는 쉬가 안 나와요. 바깥에서만 쉬가 나와요. 고모가 발레 등록했다고 방구석 발레리나 놀이 중인데 쟤는 또 그걸 방해하네요. 저 지금 주말에 김장해서 힘든데 자꾸 저보고 인형 좀 던져보래요. 하루 종일 저러고 놀아요. 쟤는 주말에 밥 안 먹고 굶었다는데 오늘은 계속 밥 달라고 저러고 있어요. 제 얼굴만 보면 밥맛이 생기나 봐요. 저는 집에 가서 먹으라고 개미밥만큼 주셨어요. 일단 먹고 집에 가서 또 먹어야겠어요. 고모 또 이상한 거 사오셨네요. 햄버거 먹고 쟤 주려고 받아오셨대요. 쟤도 싫어하네요. 이제야 지쳤나 봐요. 나 집에 가야 되니까 내일 일찍 데리러 와. 알았지?